여기는 전에는 사진을 찍을 수 있었는데 요즘은 못 찍고 해갖고, 여기는 그 역대 수상들, 수상들을 요 자수를,
초상한 사람 다 있나?
어, 그 사람 뭐 누군지 모르겠다. 이것도 다 자수야.
아무래도 입체가 안 있어서 좀 무섭다.
이거 와, 이 사람 누구고? 대단하네.
아, 자기야.
응?
박항서에서 박항서.
어디? 어, 맞네. <laughs> 영웅이 돼갖고 박항, 여기서는 박항서로 하거든.
저런 찍으라니까. 저런 찍으라니까. 어.
서 발음이 안 돼. 와이고야, 대단하네.
자, 이제 일단 사람들 오셨지.
어. 박항서 감독님도 해놓으셨네요. 박항서 한국 감독. 아따, 자랑스럽다.
이것도, 이것도 자수다.
어, 다 자수지.
아, 맞네. 자기 이것도 자수네.
어, 덤으로 만든 거지. 이 비싸.
음.
이게, 이 뭐고, 소수민족들이 이걸 하고 있거든. 운영도 그리고. 이, 여기가 엄청난 거야.
지금, 제,
이거, 이건 또 입체적으로 돼 있잖아. 이거 봐봐. 이거, 이거, 이거 약간 입체적이잖아. 입체적.
그러니까.
요런, 요런 할매. 또 저기 가면 어디 귀신들 뭐 사후, 사후세계 그것도 있는데, 여기 나가면 돼.
아우, 이거 안 가도 분위기 이상해. 나가, 나가고 싶어. 분위기가 엄청나 무서워.
사후세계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렇대.
지금 더 지하실 됐어. 아우, 무서워.
어이씨.
다 들어가지 마.
야, 여기 돈 안 내고 보는 어, 그거잖아.
느낌이, 느낌이 안 좋아, 무서워.
느낌이 안 좋아? 가고 싶어? 안 가고 싶어?
아유, 지하실 안 들어가고 싶어.
안 가고 싶어? 음, 알았어. 또 딴 데 가보세요. 사인 받은 것도 있다. 누군지는 모르지 뭐.
일단은 여기서 카메라 꺼.